이거 인베방어 해야 된다.
내 일족의 피가 저들의 손에 얼룩져 있구나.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너 위에 와드 좀 해줘 여기. 그리고 상대 케인이라서 칼날부리 시작할 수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거기다 와드해 와드.
아, 이게 여기 한, 아래 와드하고 여기
어우 야, 씨, 야 메카렌가 지린다 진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것 봐, 로보트야?
간다. 위치만 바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니?
나이스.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아무리 불치가 있지만 우리는 최강 브라움이 있다고 인베에서. 야 근데 렌가 스킨 진짜 지린다. 야 미쳤다 이거.
어, 렌가야?
어 로보트야?
어,
와 진짜 멋있다 메카렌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크리스마스 한정 같네.
<laughs> 개멋있다. 저거 상시 판매. 크리스마스 메카렌가 메카렌가 개멋있는데 진짜. 야 지린다. 어 그러네, 빙결강하네. 가자. 와 근데 렌가 진짜 개멋있다. 사고 싶다. 나 렌가 하나도 안 하는데 저거 사고 싶다. 아 야 진짜 라이엇이 이게 진짜 돈을 강탈해, 강탈하는 느낌이라니까. 이게 거의 협박급이야 저 정도 스킨은. 안 살 거야? 이러면 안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협박하는 것 같아. 너 이 렙에 점프 찍어라.
음.
달려. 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와,
그거 Q 못 맞췄으면 빼야 돼. 끌려가도 괜찮아. 어차피 타워한테만 안 맞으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Q 빗나가면 바로 빼야 돼. 안, 그러, 안 그러면 계속 따라가다가 타워 사거리 안에서 끌리면 스펠이 빠지기 때문에. 아이고 대포 먹어.
아, 와,
아 먹었으면 됐어.
아이고 씨, 뽑아치기 잘못해가지고.
한땐 우리에게도 이름이
아, 케인 top? Ward 괜히 박았다. 어, 불주 스킨도 멋있어요. 근데 아, 야, 렝가 스킨 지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자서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멋있잖아 저거.
후회해도 소용없다.
아, 역시 스킨 잘 만든다니까 라이엇. 라인 당기자. 그래야지 킬각 나올 것 같다.
우린 하나였지.
이거 쟤네 지금 싸울 생각이 없어가지고
네 배신의 종지부를 찍어주마.
조질라면 라인 당겨야 돼.
이걸로 끝이다.
아씨, 왜 거기 숨었다 튀어나오게?
우리 모든 곳에 존재한다.
너 거기다 나오면 좀 위험할걸. 왜냐, 우리 편 미니언이 없어가지고 싸우면 불리해. 그냥 뒤로 빠져. 이게 미니언이 없어서 싸우면 안 돼.
모든 일에 결과가 따르는 법.
이게 사실 코그모가 막 나 평타 때리려고 해야지 킬각이 살짝 나오는데 지금 코그모가 계속
우리에게 자비란 없다. 느껴라.
대포 먹지. 너
등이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
할 수 있어?
어디 보자. 타곤산이 차려나? 어, 차겠는데?
한다.
어, 대포 먹어. 오케이. 이번에 코그모 좀 과격하게 나오면 한번 조져보자.
네 어리석음을 탓해라.
어? 아씨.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아, 코그모가 너무 안전하게 한다, 쟤. 파밍만 해가지고 캐리할 생각이네. 코그모는 그냥 파밍만 해도 되니까. 아, 짜증나는데 이러면? 저게 코그모가 미, 우리 편 미니언한테 좀 가까이 달라 붙어줘야지 브라움이 저거 조질 수 있는데, 안 그러면 육 렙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아, 너무 살인다 짜증나게.
기필코 널 처단하마.
야, 이번 라인 밀고 집 갔다 오자.
고통에 몸부림치게 해주마.
빌지 나오면 그래도 좀 무리하게 킬각 잡을 수 있거든?
해봐라.
어? 그래 빠졌어?
해봐라.
아하. 아, 대포 또 못 먹었네.
행동 개시.
아, 렝가 왔네.
항상
이거 집 가려고 했더니만 렌가가 와줬네. 아, 근데 이거 렌가 온 거 개오반데? 이거 지금 집, 지금 집 가야 되는데. 아이씨. 이 렌가 새끼.
근데 왜, 왜 기다리는 거지?
아! 아! 조졌어. 야, 타이밍 완전 버렸어 이거. 집 갈 수 있는 타이밍. 나, 나.
그냥 가, 지금.
안 돼. 늦었. 이거 그러면 좀 타이밍이 좀 많이 조져가지고 안 돼, 안 돼. 야, 이러면 상대가 이득 봐. 상대가 이득 보게 할 수 없지. 아, 안녕하세요, 석호님. 아, 내일 캠방 할게요.
와드였네.
아, 그러네. 그러네. 천천히 하자. 어차피 지금, 어, 잠깐만. 렌, 렌가 카정한다. 올라가 주자. 아니네. 그냥 빠지네. 오케이. 뒤로 쭉 빠지고.
기억해내야만 한다.
이거 지금 뒤에 케인, 있, 케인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 육 렙 찍고 싸우자.
휴식은 없다.
오케이. 불차한테 점화!
점화 걸었어. 이제 코그모.
아, 짜증나!
아, 빼야돼, 빼야돼.
아니야, 렌가 왔어, 렌가 왔어. 아, 씨. 완전 짜증나네. 아, 불치째 초시계 들고 있었어? 아, 씨, 순간 당황했다. 아, 템 보고 있었어야 되는데. 아니, 불치가, 아, 야, 이번 라인까지 밀고 가자. 케인 top? 이거 피즈와도 쫄지마. 나 궁 있거든? 이거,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아, 시험해보세요, 화요일날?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덕후님. 아, 모랑 일십으로는 안 나오고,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근데 렌가 괴물대가네? 어? 그 괴물 렌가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야! 죽었어! 피즈한테. 근데 피즈도 괴물대가네? 괜찮아.
렌가 저렇게 일단 저렇게 컸으면 일단 코그모는 한 방이야. 왜냐하면 코그모를 지켜줄 서, 서포터가 없어. 챔피언도 없고. 다 앞으로 돌진하는 건데 렌가가 뒤돌아가가지고 점프 한 번 뛰면 이거 코그모 그냥 뒤진다.
칼리스타.
내가 볼 때는 이거 코그모가 템을 뭘 가야 되냐면 조냐를 가야 돼 저거. 살고 싶으면. 야, 나 궁 있고 너도 궁 있잖아. 이거 들어오면 싸우자.
음.
우연 따윈 믿지 않는다. 녀석들을 찾아내라. 녀석들은 유죄다. 우리가 곧 복수다.
궁 써야지.
너의
어허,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살고 싶어. 근데 피즈 안 보여. 나 도망갈래. 피즈 안 보여. <laughs> 빨리 빨리. 야, 너 도망쳐 도망쳐. 그냥 버려. 야, 미니언 버려 미니언 버려.
지켜져야 한다.
피즈 오잖아 피즈 오잖아. 어, 근데 갈리오가 막아줬다.
넌 저주받았다.
갈리오가 있어가지고.
오케이,
음.
좋았다. 와, 갈리오 뭐야. 나 갈리오가 궁 안 타줬으면 뒤졌을 듯? 그랩 당해가지고.
음.
결국 우리의 목숨은 그자의 칼끝에 달린 게 아니었다. 우리는 믿었었다.
그때 그냥 바로 궁 쓰지. 너 아까 Q, Q 먼저 쓰는 게 아니라.
뭔가 궁은 그러니까 뭔가 그냥 바로 쓰기가 좀 그런 게 스펠 좀 빼, 빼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점멸이 좀 모든 좀 빠지면 써야 될 것
코그모 아까 풀, 풀 없지 않았었어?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 법.
아까 처음 뒤졌을 때 풀 썼을걸?
같아요.
우리의 눈이 되어라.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어이구, 피즈 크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의 고통이 곧 진실.
좀 더 들어오면 바로 들어간다.
이제 더 안 들어올 듯?
아, 뺐네.
어, 불츠.
배신자들.
불츠 top이면
잘 맞았다.
아, 내가 근데 아직 궁이 십팔 초 남았는데.
어, 피지다.
오케이. 피즈 잘 컸어. 잠깐만. 나 궁 구 초.
가, 가. 렝가도 있어, 렝가도 있어.
랭가드 점프 뛰어줘. 아하. 아, 궁이 없어.
아, 이걸.
용치자. 어차피 이렇게 되면 어차피 피 빠져가지고 방해 못.
나 궁 있다.
어, 일단 조졌고. 뭐야! 와, 한 방에 그냥.
와, 나 한 대인데?
아, 야, 내가 궁 바로 못 써서 미안해. 나 이거 뒤로 가가지고 용 그거 노리느라 궁 신경을 못 썼는데. <laughs> 와, 야, 피즈가 잘 커서 그런지 너 한 방 너무 빨리 죽었는데?
어.
너 피즈한테 궁도 맞았었어?
아니, 안 맞았어.
와, 근데 너무 빨리 녹았다. 아, 내가 용 신경 쓰느라 널 신경 못 썼어. 괜찮아. 어차피 킬 안 먹은 서포터가 좋은 거니까. 용이랑 맞바꿨다고 생각하면 되지. 아, 네, 알겠습니다. 내일 시참할 때 같이 하죠. 아, 원래 씨, 원래 내가 궁극기로 브라움까지 딱 살렸으면 완벽했는데 아깝다. 이거 피즈 내려올 수도 있거든? 조심해.
우린 목적 앞에 당당하다.
지금 피즈 엄청 세가지고 리치베인에다가 마관신이라 너 그냥 한 방에 터질 수도 있어. 아무리 브라움이지만. 안돼 안돼. 너네 둘 데미지 부족해서 안돼. 그거 나 있어야 돼. 내려와라. 이거 나 궁극기 있으니까 코그모 잡자.
우리가 곧 복수다. 고통을 느껴라.
글쎄, 집 갔다.
배신자여. 칼리스타. 그래, 그게 우리 이름이었지.
천천히. 야, 코그모 딱 튀어나오는 순간 조진다. 피즈 내려오네. 이거 너 이니시 걸 때 미드 한번 보고 이니시 걸어야 된다.
음.
신념이 우리를 이끈다.
굳이 거기 갈 필요가 있나? 렝가도 없는데? 우리 어, 갈 필요 없어.
그래도 멀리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 거기 와드인가? 코그모 그냥 바로 빼네.
신뢰가 곧
그렇지 않다.
야, 이거, 아씨, 왜 불치 없었으면 다이브 하려고 그랬는데.
배신의 상징.
아, 불치가 없었으면 다이브를 하려고 그랬는데 불치가 있네.
피할 순 없을 거다.
오케이. 코그모가 제가 되게 안전안전하게 짜증나게 그냥 좀 나대면 좋은데.
다른 곳에서
이번에 킬각 한번 잡아보자. 전령까지 먹었고 불치 위에 있고.
이거 봐줘야 돼.
어, 나 올라가고 있어. 아이고 아까워. 나 올라가고 있다. 나 궁 있으니까 그냥 들어가.
아, 이거 죽겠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점아, 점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 가만히 있어봐. 카곤사님 터치게.
안 죽는다니까. 날 믿어 임마. 칼리스타 거의 이천 판 가까이 해온 나의 경험으로는 절대 안 죽어. 좋다. 우리 팀 잘하네.
우리의 성부는
가자 집에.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허, 이제, 이제 에이디 챔프 둘, 정글러와 원딜이 망했기 때문에 이거는 마저를 좀 올려줍니다. 마저.
한땐
어차피 그리고 코그모도 평타 데미지가 그 마뎀이 섞여있기 때문에 마저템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코그모랑 그 코르키가 크면 그 방템으로 막을 수 없는 이유가 마뎀이랑 에이디가 섞여있기 때문에 한 가지 템으로는 막을 수가 없어요. 저런 하리, 하이브리드 테, 챔프들은. 그래서 골치가 아프죠, 크면. 코그모는 게다가 퍼뎀이 있어가지고 더욱더 강력하고.
또 잘못하는데?
저, 어? 잠깐 저거 살려줄 수 있으려나? 없겠다. 버려.
끝나지 않.
버려.
야스오 존나 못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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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너 어디가? 너 글로 가면 죽어. 나 궁극기 없어서 너 못 살려준다.
케인 스타일, 케인 내립니다. 일로 와봐.
아, 나 궁이 없어 근데. 게다가 쟤 벽 넘어가잖아. 어차피 용도 이십 초고 무리할 필요 없이 그냥 용, 용 먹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야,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어 잠깐만. 나 근데 궁 없어서 무리하지 말아봐. 이거 어차피 용 먹으면 돼가지고 무리하지 말고 용 먹고 나서 무리하자. 나 궁극기도 차니까. 네 맞아요. 이거 방간템 좋아요. 왜냐면 애들 방어력이 약해서. 그리고 안녕하세요 주연님. 여러분들도 그걸 생각해야 돼요. 오브젝트가 있, 오브젝트를 우리가 무조건 먹을 수 있어. 그럴 땐 싸움 거는 거 아니에요. 이게 라인을 밀어놨고 상대를, 상대가 라인을 받아먹게 한 다음에 오브젝트를 공짜로 딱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라인을 밀어놓고 욕 먹는 거예요. 상대방을 집 안으로 들여놓, 들여보내놓고. 안녕. 야, 씨. 걔네 몸빵 좀 되는데? 야, 그냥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 그냥. 뒤질 뻔했잖아. <laughs> 뇌진탕 걸고 그 안에 죽일 수 있을 줄 알고 그냥 마음 편하게 했더니만 안 되네.
올탑이다.
오, 렌가 잘하네. 어차피 저거 피해복, 피해복하고 와야 되고 민병대 없어서 타워만, 타워만. 아 잠깐만, 조졌는데 잠깐만. 아 내가 씨 뽑아찍기 쿨만 있었어도 괜찮아. 서폿이라 잘 큰 미드 교환했으면 개이득이지.
상대가 점멸도 못 썼네.
잘했어? 어차피 전멸사도 죽었을걸? 야 체력이 좀 부족하네. 체력 올려. 너 지금 체력 플러스가 너무 안 돼 있다. 내가 가지고 그 다음 템으로 뭘 가야 되냐? 정령형상 갑니다. 왜? 피즈가 겁나 잘 컸으니까. 이렇게 원딜 죽이기 정말 쉬운 애들 있죠. 피즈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이 잘 컸는데 원딜 이렇게 방템을 올려준다. 그래서 원딜이 안 죽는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존재 가치가 사라지는 거예요. 오케이. 제발. 아, 버려. 얘들아, 바로 먹자. 어, 야스오 버려.
지금 미드에서 싸우는 것보다 바론 먹는 게 더 중요해. 무조건 먹는 건데. 그럼 뭐하러 미드. 그러니까 야스오 제가 저 정신, 정신머리가 없는 거라니까. 응, 무조건 바론 먹으면 개이득인데 뭐하러 싸우죠. 바론 먹고 다 밀어버리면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아니 내 쪽으로 와야지 임마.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었고 잠깐만. 어, 쟤네들 한 번에 들어오면 나 터지겠다. 수호천사도 없는데. 살짝 빠졌다가 구인수 칼리스타, 딜탱 칼리스타. 그럼요. 바론이 역전의 어떤 발판이죠. 그리고 사실 장로 드래곤도 이게 용 먹은 거에 따라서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용 하나도 안 먹은 상태에서 장로 드래곤 먹으면 데미지 안 세요. 약해요. 용을 먹은 상태, 용을 몇 마리 먹은 상태에서 바론을 먹어, 아, 장로를 먹어야지 그 데미지가 셉니다. 그냥은 약해요. 아, 이거 top을 다른 애가 스플릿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야스오 같은 애들이. 오케이, 나 궁극기 있다. 이거 과감하게 들어가 이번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케넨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가면 안 돼. 터질 수도 있겠다 잘못하면. 그냥 안전하게 타워. 저 개무시하고 일단 원딜은 타워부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명심해야 돼요. 아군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해서 원딜까지 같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무조건 타워 미는 거예요. 무조건 타워. 원딜이 타워를 안 밀면 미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그 상태에서 만약에 한타가 잘못됐다 그러면 도망을 칠 수도 없어요. 거기서 다 죽는 거예요. 무조건 타워 먼저 미는 겁니다, 원딜은. 아하. 와, 근데 렝가 스킨 진짜 지린다. 와, 이거 진짜 사야겠는데 렝가? 너무 멋있는데? 나 진짜 전투력 한 두 배 올라갈 것 같아 이거 쓰면. 어? 나 한 두 배 올라갈 것 같아 데미지. 엄사웅님 안녕하세요.